그래서 저를 꽉 안으면서 엄마 학원 가기 싫은 게 아니라 삼십 분만 더 놀고 가고 싶다는 거예요. 너무 놀 시간이 없어요. 제가 보기엔 충분한데 <laughs> 어쨌든 그 아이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어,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나서 그럼 우리가 언제 이 삼십 분을 만들 수 있는지 같이 얘기 이제 해보게 된 거죠.
음. 음.
이런 이제 나름의 성공 경험을 하면서 아, 진짜 실전에서 왔구나.
음. 음.
어, 관찰해보자 아이를. 네, 이게 되게 중요하고 저희 이제 매일 이제 저녁에 아이들하고 숙제를 하는데 어제도 이번엔 저희 둘째가, 둘째가 이제 학습지, 어리니까 이제 학습지 같은 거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한 문제 풀고 멍 때리고, 한 문제 풀고 이제 발톱 뜯고, 빨리 하고 자야 되는데 어제도 왔구나.
음. 음. 음.
그럼 관찰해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막 이렇게 볼이 처져 있고 입이 툭 나와 있고 눈이 속눈썹이 이렇게 올라가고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어. 음. 음.
그리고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 나 어릴 때는 이 나이에 이렇게 공부 안 했는데, 아, 요즘 애들 참 애쓴다.
음.
그런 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게 돼 있거든요.
음.